서울 용산에서 마포까지 총 육 점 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경의선 숲길 공사가 드디어 완공됐습니다. 남북을 이어주던 경의선 철길이 숲길이 돼 상생의 랜드마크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이에 경의선 숲길로 소풍 가는 날 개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최영진 기자입니다.
시민 참여로 만들어진 경의선 숲길 전구간 준공 및 개원을 기념하고자 경의선 숲길로 소풍 가는 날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오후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경의선 숲길 새창고개 구간, 와우교 구간, 연남동 구간에서 다양한 공원 문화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경의선 숲길 개원 행사를 찾은 많은 시민들은 도심 속에 펼쳐진 아름다운 공원에서 휴식을 취하며 다양한 공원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새창고개 구간은 너와 나의 연결고리라는 주제로 어쿠스틱 기타 밴드의 공연, 카온 앙상블 등 문화예술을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와우교 구간은 와우교 아트로드 피크닉 페스티벌 와우라는 주제로 캘리그라피 체험, 제기차기 및 윷놀이 등 한국형 문화관광 놀이마당, 골목경제 활성화 퍼레이드, 예술가들과 문화창작 체험을 할 수 있는 문화활력 아카데미가 운영됐습니다. 연남동 구간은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물놀이, 과거 경의선 옛모습 사진전, 어린이 눈에서 바라본 경의선 숲길 사생대회 등 지역 공방 등과 연계한 체험 프로그램 및 문화체험 공연이 운영됐습니다. 경의선 숲길 조성 개원식을 기념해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경의선 숲길공원 조성을 통해 시민들에게 숨을 불어넣는 활기찬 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